자, 안녕하세요. <laughs> 왜 그러고 있어?
안녕하세요.
<laughs> 자, 오늘 주제는 바로 괜히 눈길이 한 번 더 가고 호감이 한 번 더 가는.
우선 남자들은 아이 컨택, 경청해주는 여자 호감도가 올라갑니다.
그쵸. 1차적인 아이 컨택, 이게 되게 중요하죠. 예를 들어서 우리 피리가 뭐 종업원이 되게 친절하게 하면서 눈을 이렇게 보면서 아, 뭐 필요하세요? 이러면은 <laughs> 눈을 이렇게 바라봐주는 게 어떨 것 같아요?
저 안 시킬 건데요? 저 좋아요? <laughs>
<laughs> 이런 느낌 받지? 뭐야? 이런 느낌.
맞아. 그 골똘히 날 그냥 쳐다보는 사람들, 왜, 뭐지?
아, 그치, 그치. 뭐지, 뭐지? 이런 느낌 받죠.
뭐지? 왜 그럴까?
그러니까 뭔가 얘기를 하는데도 아, 진짜 하면서 계속 이렇게 눈을 바라봐주면 이게 생각보다 남자들의 마음을 약간 흔드는 기술이기도 해요, 진짜로.
내가 어제 카페에 갔는데, 근데 나 혼자 가서 커피 멋있게 시키고 딱 앉고 다 마시고 반납해서 갖다 드렸더니 거기 이모님께서 나를 이렇게 보시더라고.
아, 이모님한테 그렇게 호감을 느낀 거야?
<laughs>
<laughs> 이렇게 이모님이 봐도 사람들이 의식을 하게 되잖아.
그렇지.
이제 일반적으로 이제 여자분들이 남자의 눈을 이렇게 초롱초롱하게 아이 컨택 하면서 들어준다면 강아지같이 이렇게, 물론 남자들이 하면 싸워.
강아지 같다.
<laughs> 남자들이 하면 뭘 봐.
그치. 특히 뭐 별 행동도 안 하고 별 말도 안 했어. 근데 자꾸 이렇게 쳐다보면 왜요?
웃으면서 약간 아까 우리 피리가 얘기한 것처럼 궁극적으로 얘기하면 경청한 자세가 잘 돼 있는 사람들, 이게 진짜 베스트지.
맞아. 저희가요, 나이를 먹다 보니까 저희 말에 귀 기울여주는 사람이 별로 없어요. <laughs> 저 오빠 지 고집만 있고 지 할 말만 하지.
네. 그치, 그치.
여러분 마음속에 뭔 개소리를 하나 이렇게 생각해도 그 행동만으로 저희는 마음이 갑니다.
<laughs> 그치. 그치, 그치. 자, 두 번째로는 기본적으로 모성애가 있는 여자. 예를 들어서 우리가 뭔가 실수했을 때 따뜻하게 안아주는 사람들 있잖아.
엄마네.
그치, 엄마처럼. 근데 기본적으로 남자들 그런 게 있잖아. 여자를 좀 지켜야 된다.
그렇지만 남자도 어딘가에 의지하고 싶고 기대고 싶은 거지.
그치, 그치. 이 여자를 만나면 되게 편해지고 뭔가 실수해도 이 여자는 잘했어, 괜찮아 이런 얘기 해줄 것 같고, 힘들지, 괜찮아, 괜찮아 와서 같이 도와주고 이러면은 <laughs> 난 내가 봤을 때 얘가 넌 약간 사회 부적응자야.
뭘 해줄 수 있는데 못 해주잖아.
<laughs>
그쵸. 포인트는 그 멋지고 듬직해 보이는 남자도 기댈 곳이 있어야 된다.
그치, 그치, 그치.
자, 그리고 보호 본능을 일으키는 사람.
아, 오히려 이제 반대로 이게 두 개 공존하면 진짜 대박인 거야.
그치.
내가 힘들 때는 이렇게 잘 포근하면서 평소에는 약간 져주는 거지 약간.
완벽하네.
오, 오빠 해주니까 너무 좋다 이런 얘기 이렇게 딱 던지면서 남자 어깨가 뽀잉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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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막 올라가지.
그런 얘기를 하시는 분이라면 진짜 인기가 엄청 많을 것 같아.
엄청 많을 거야 진짜로. 이게 우리가 아무리 이쁘고 완벽한 여자도 틈이 없으면 못 들어간다고 얘기하잖아.
그렇지.
이 사람한테 끼칠 영향력이 있는 사람이라고 존재감이 드는 순간 더 내가 열심히 대시해야겠다라는 결심을 한다니까. 사실은 내가 뭔가를 했는데 이거를 되게 대단한 것처럼 나에게 그 자리를 내어준다. 그 사람이 매력적일 수밖에 없는 거지.
그치.
근데 문제는 이제 모든 사람들이 다 그렇게 느끼게끔 하니까 그래서 다 모든 사람이 걔를 좋아하는 거야. 그래서 경쟁이 많아질 수밖에 없는 거지.
경쟁자가 너무 많네.
자, 마지막으로 요거는 이제 사랑과 관계성이 아니라 하시면 좋을 거라는 생각이 들어요. 특정 향기를 항상 가지고 있는 사람.
향기.
아니, 그 향기 말고. 아우, 보였어. 아이, 아우.
뭐 무슨 향기를 맡았을 때 생각나는 사람들 있잖아.
맞아. 그 기억에 좀 강하게 박히는 냄새들이 있어, 향기.
그치? 밤꽃 냄새 뭐 이런 거.
그런 향기가 진짜 강하게 남는 사람은 생각하게 돼. 자꾸 떠오르고.
이제 이미지를 만든다고 보면 되는 거지. 특히 이제 남자들이 좋아하는 게 약간 흔들리는 꽃들 속에서 네 샴푸 향이 느껴진 거야.
샴푸향? 비달사스 뭐 이런 거.
그런 게 되게 샴푸 냄새 났을 때 남자들이 약간 그런 거에 대해서 호감 느끼는 경우가 있잖아.
맞아. 향기가 진짜 중요하지만 강력한 향기 있잖아. 나 오늘 향수 뿌렸어요 하는 냄새 말고 은은하게 샴푸나 비누 냄새, 애기 로션 냄새.
그건 싫어. 맞아. 샴푸. 그치. 그러니까 여러분, 나도 모르는 사이에 인식이 되는 거지.
그치. 다른 공간에 가서 향을 맡았는데 그 사람이 떠오르는 거야.
그치. 이거 미숙이 향인데? 뭐 이런 느낌. <laughs> 초코향.
민숙이 향은 무슨 향인데?
<laughs>
뭐 사실 이런 것들이 있기 때문에 가만히 있어도 매력 있는 거 아니야.
네, 그렇죠. 이런 것들이 있으니까 남자들에게 인기를 끌 수밖에 없는 거지.
만약에 네 가지 중에 하나밖에 없어. 그럼 뭐가 제일 끌려?
나 eye contact. Eye contact이 진짜 제일.
이 사람 말에 경청 좀 해주세요.
너는?
나? 나는
아이 컨택이랑 하기만 해봐.
30대들은요.
<laughs>
<laughs> 다들 많이 좀.
우리가 외모 우리가 농담으로 하는 얘기지만 오히려 조금 덜 매력적이더라도 이런 매력들을 갖추고 있으면 이 여자가 훨씬 더 이뻐 보이는 효과가 있을 수 있고.
맞아. 여러분의 의견도 댓글로 달아주시면 제가 공감을 해드리고 싶은데 댓글이 잘 없더라고요.
저희가 5,000명 늘어서 이제 라이브도 할까 생각을 하고 있는데 조금
맞습니다. 우리 이렇게 너무 굽신굽신 하지 맙시다. 당당하게.
그럼 넌 당당하게, 저는 <laughs> 한 번쯤 해봤던 이야기 나불나불입니다.
<laughs> 공감 채널 나불나불입니다.